콜레지오 밀리타레에서 타고 저는 이달고에서 내렸습니다. 환승하는 역이에요. 3호선을 타기 위해서 온 거고요. 저는 오늘 코요아칸에 갑니다. 오늘의 주제는 프리다 칼로예요. 오늘은 프리다 칼로 전시관부터 생가, 그림, 그리고 그곳이 있는 그 마을까지, 코요아칸까지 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프리다 칼로 미술관까지, 박물관이라고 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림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해요. 생가니까 박물관이 더 어울릴 수 있는데요. 그곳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코요아칸이라는, 어우, 빛이, 어휴, 어휴, 이렇게 나오고 있었구나. 코요아칸이라는 메트로역에서 내려서 걸어가고 있어요. 오늘 12시에서 12시 14분 사이에 입장을 앞두고 있어서요. 잠시 추로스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맛있게 먹고 또 신나게 걸어서 프리다 칼로 그림 보러 갈게요. 건물들 색이 너무 예쁘죠? 그림 색깔들이 화려합니다. 역시 멕시코. 제가 온 건 지금 여기 추레리아 추로스 먹으러 왔습니다. 예! 여기는 코요아칸? 저 동물 그림이 굉장히 자주 등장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보기엔 이 친구 동물 종 이름이 코요아칸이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발음 비슷한 건 코요테가 있으니까 저런 뭐 늑대처럼 생긴 친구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 관광지인가 봐요. 저는 추로스 <laughs> 먹거리 찾아왔는데 볼거리가 좀 있습니다. 공원도 있고요. 저 앞에 성당도 있고 지금 가이드 투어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이 오늘 하루 <laughs> 자기들 이용해 달라고 전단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저기 전통 의상도 보이고 저기까지 갔다가 아직 추로스 기름을 데우는 중인가? 안 된다고 해서 여기 들렸다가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망했다. 벌써 하나 다 먹고 두 번째 거 또 반 이상을 먹고 나서야 영상을 찍으려고 하다니. 추로스랑 아이스크림 같이 있는 거 시켜서 먹었는데요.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맛있어요. 딱 적당한 그런 지름이고요. 아이스크림도 소프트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고요. 직원은 또 왜 이렇게 예쁜데 또 친절해. <laughs> 진짜 신나요. 이거 공원에 앉아서 이거 맛있게 먹고 이제 떠날게요. 여기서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는다고 해서 조금 더 이 공원을 만끽하고 가겠습니다. 예, 신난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파란색의 집 앞으로 빨간 차가 지나가고 있네요. 저는 잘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뮤지오 프리다 칼로, 까사아술이라고 하는 프리다의 생가 겸 박물관 미술관입니다. 색깔이 강렬합니다. 저도 12시 시간 맞춰서 줄 섰다가 입장하도록 할게요. 여긴 코요아칸 시장입니다. 위에 이렇게 돔처럼 둥글게, 아니다, 터널처럼 만들어 놓았어요. 음식점부터 아이스크림 가게, 오, 장난감 가게, 오, 식당, 오, 여기 완전 환한데요? 오, 구경할게요. 저 타코 먹으러 왔습니다. 이거는 octopus pulpo라고 하고요. 이거는 shrimp. 여기 되게 다양한 맛이 있는데 저는 다른 도전은 잘 못하겠고 아주 무난한 <laughs> 문어랑 새우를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소스도 있는데 사실 어떤 소스를 뿌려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되게 맛있어 보입니다. 얼른 먹고 또 다른 타코 먹으러 갈 거예요. 여기 타코는 바삭거리는 거예요. 한국도 봄이겠죠. 3월이니까요. 이곳은 여름 같습니다. 낮에는 28도까지 오르고요. 저녁에는 12도, 13도까지 떨어져요. 일교차가 큰데 초록이 우거지어 있고 사람들의 복장도 가볍고 땀이 많이 나서 자꾸 달달하거나 시원한 걸 찾아가면서 여름을 보내고 있는 기분이랍니다. 저는 지금 대학교를 가고 있어요. 대학교에 벽화도 봐야 할 게 있고 운동장도 보고 싶은 게 있고 그래요. 보통 대학이 아니랍니다. 그래서 지금 메트로를 타기 위해 1km 정도를 걸을 예정이에요. 1.5km? 그 정도는 우습죠, 그쵸? 다 같이 웃을까요? <laughs> 이렇게 그늘을 찾아 걸어야 합니다. 안 그러면 큰일 나요. 저는 코필코역에서 내렸는데요. 여기는 유니버시다 대학역보다 한 정거장 전이었어요. 저는 우남대학교에 와 있습니다. 그렇게 부른대요. UNAM 줄여서요. 우남대학교의 벽화를 보러 왔는데 이 학교가 역시 국립자치대다 보니까 넓어요. 캠퍼스는 역시 <laughs> 젊은 친구들이 많아서 그런지 밝아요. 경쾌한 음악을 틀어놓고 농구를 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저는 지금 도서관 건물하고 체육관, 운동장 건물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국립대는 나무가 참 커요. 높이 자란 나무는 오랜 역사를 자랑하겠죠? 동호회인가? 춤추는 친구들도 있고요. 날이 더워서 그늘 아래에 누워있거나 앉아있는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는 드디어 목적지가 눈앞에 보입니다. 멕시코 남부 코요아칸 지구의 시우다드 우니베르시타이라. 여기가 라틴 아메리카 최대의 대학이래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남이라고 불리는데 국립자치대학교라고 합니다. 역사가 어마어마해요. 1551년. <laughs> 재학생 수가 10만 명이 넘는다고 하는데 도시네요, 거의. 이런 벽화 미술에 제가 이제 관심이 있다 보니까 이곳까지 찾아오게 되었어요. 본관이랑 뭐 중앙도서관, 이과대학, 그 다음에 잠시 후에 가게 될 올림픽 경기장 이렇게 돌아보면서 저는 이 세계 문화유산 유네스코에 등재된 멕시코 벽화 미술을 감상하려고 합니다. 약간 저 동그라미 두 개 때문인지 카세트 스테레오를 닮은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더워요. 낮엔 움직이지 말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잠깐만 쉬었다가 가까이 가볼게요. 조금 더 가까이 왔습니다. 열심히 걷고 있는 제 튼튼한 두 다리입니다.
멕시코에는 벽화 운동이 있었대요. 이건 찾아본 내용인데요. 무랄리스모라는 멕시코 벽화 운동은 1920년대 일어난 민족주의 운동이래요. 전통과 자부심을 되찾고 애국심을 고취하기 위해서 움직임이 있었는데 그 하나가 멕시코 벽화 운동이었다고 해요. 당시에는 멕시코에 글을 모르는 사람들이 문맹률이 높았다고 합니다. 잠시만요. 차가 잔디밭 옆을 지나고 있어요. <laughs> 그렇게 문맹률이 높다 보니까 말과 글을 잘 몰랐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그림을 통해서 전달받는 것, 전달할 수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당시 교육부 장관이었던 바스콘셀로스가 국립궁전을 비롯해서 이런 학교나 공공기관에 벽화를 그렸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우남대에도 이런 벽화가 있고 저쪽에도 벽화가 있어요. 이렇게 벽화를 그릴 때 디에고 리베라가 아무래도 선두가 되겠죠. 그래서 아즈텍과 마야 문명, 그런 고대 문명에서부터 식민지 시대의 아픔, 멕시코의 혁명, 그런 역사들을 한눈에 깨칠 수 있도록 이런 벽화가 곳곳에 있어요. 그래서 저는 공원에 또는 이런 학교에 찾아다니면서 박물관, 미술관을 찾아다니면서 벽화를 보고 멕시코를 조금 더 이해해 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코필코 역사 안에 승강장은 이렇게 벽화가 그려져 있어요. 아까 제대로 못 찍어서 지금 다시 찍어봅니다. 저는 3호선의 종착역에 내렸습니다. 종착역에 내려서 나가면 안내 표시가 있다고 해서 어렵지 않다고 해서 한번 가볼게요. 할 수 있어. 해가 지기 전에 얼른 타고 오겠습니다. 여기에서 끝까지 걸어오니까 케이블버스 타는 화살표가 있어요. 올라갑니다. 이거 케이블버스라고 부른대요. 케이블버스니까 케이블 저 줄에 달려있을 테고요. <laughs> 버스니까 사람들이 좀 많이 탈 수 있다는 뜻이에요. 여기 보면 10인승이에요. 이렇게 스키장 곤돌라처럼 운영이 되는데 지금은 해질녘이라서 무척 아름다워요. 숲도 보이고 마을도 보입니다.
저기 산에 알파벳이 적혀 있어요. B라고. 왜지? 왜 B가 적혀 있지? 제가 지금 A를 찾아보고 있는데 A는 안 보여요. B만 보여요. 왜지? B 밑으로 전부 다 집입니다. 밑에서부터 쭉 집을 짓다가 점점 점점 산 위까지 갔을 것 같아요. 이제 해가 져서 불빛이 하나둘씩 켜지고 있어요. 저는 내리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유턴을 하네요. <laughs> 다행이다. 비싸지는 않은데요. 이게 7페소거든요. 560원. 다시 돌아갑니다. 편도가 거의 30분이 조금 안 걸렸네요. 이렇게 편하고 좋은 교통수단이 있다니 너무너무 멋진데요. 이제 야경이 눈에 들어옵니다. 우와! 해질녘. 해지는 멕시코 보세요. 지금 다 내리시고 저밖에 없어서 저 막 이렇게 소리 내면서 얘기해요. 이제 해가 완전히 졌습니다. 근데 지금 바람이 불어서 막 좌우로 흔들렸다가 <laughs> 위아래로 넘어갔다가 앞뒤로 흔들렸다가 난리 났어요. 아니, 잠시지만 조금 무서웠습니다. 아, 또 흔들리. 아까는 햇빛도 쨍쨍 그리고 고요했다면 지금은 바람 소리도 들리는지 모르겠는데요. 바람 소리랑 흔들리는 것 때문에 빨리 도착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코피 흘렸어요. 또 흔들린다. 빨리 도착, 빨리 도착하고 싶어요. 안전하게 빨리 도착하고 싶어요.
녹음이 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무서워. 갑자기 훅 갑니다. 우와, 우와. 덜컹덜컹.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마지막 정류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버스처럼 중간중간 마을마다 서서 사람들이 타고 내려요. 케이블버스 저 진짜 국내에도 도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차 엄청 밀리고 약간 고지대 가는 곳들 굉장히 효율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니까 경제적으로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값으로도 측정이 된 것 같습니다. 한국에도 있었으면 좋겠다 는 생각. 여기가 타는 데예요. 위로 올라가서 케이블버스가 연결이 됩니다. 아까 처음에 왔을 때 못 찍어가지고 사람들한테 휩쓸려서 올라가는 바람에 이제야 찍습니다. Autobuses del Norte 한 번 또 왔습니다. 오늘 야간 버스를 타고 과나후아토로 넘어가야 돼요. 5시간 정도 걸리는 버스고요. 프리메리아라는 그래도 제법 좋은 호평이 있는 버스를 타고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밤에 터미널에 다시 왔어요. 밤도 아니죠. 이제 8시 조금 지났습니다. 버스인데 짐 검사와 몸 수색까지 했습니다. 저는 과나후아토 가는 버스 타봐볼게요. Buenas noches, 저녁 인사, 과나후아토 라고 적힌 버스가 있습니다. 11시 50분에 출발하는 버스. 프리메라 플러스예요. 시설이 좋다고 들었어요. 과나후아토 우버 같은 여기에서 쓰는 디디? 예, 여기 디디로 구글에선 안내해서요. 일단 그걸 타고 숙소가 있는 시내까지 갈 예정입니다. 아, 여기가 시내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도 엄청 큰 마을인데 저희는 구시가지가 있는 옛 건물들이 많은 과나후아토 시내로 갈 예정입니다. 숙소는 오늘 잡아놓은 게 그래도 그 근처에 관광지가 많이 있어서요. 큰 어려움 없이 걸어다니고 그럴 예정입니다. 이따 여기서만 잘 나가면 돼요. 이따가 과나후아토 시내 보여드릴게요.